안녕하세요. 귀엽다육입니다. 오늘은 휴무임에도 불구하고 6시부터 눈이 떠져가지고 <laughs> 침대에서 뒹굴뒹굴 하다가요. 지금 한 8시 정도 되니까 베란다 안쪽으로 햇볕이 싹 들어와요. 그래서 분갈이를 하려고 나왔답니다. 자, 오늘 분갈이할 다육이들은요. 제가 지난주에 이천 하늘아래 정원에서 왔던 쪼꼬미 SP들이 있어요. 요거 한 포트에 무조건 2,000원짜리 SP들인데요. 쉽게 말해서 이름 없는 다육이들을 SP라고 부르는데요. 제가 오늘 요 쪼꼬미 SP 두 개를 요 행복한 꽃그릇에 페어리천사 화분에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원래 이 화분에 있었던 애들이요. <laughs> 요거랑 요거는 SP였고 요거는 베스파라는 다육이었는데 이거 가만히 있나요? <laughs> 없죠. 자, 이렇게 웃자란 다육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햇볕이 전혀 안 드는 맨 아래 칸 구석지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웃자랐답니다. 잎장 사이사이 간격이 한 1cm는 될 것 같아요. 제가 요거는 저희 시골집 밭에 가지고 가서 밭에다가 그냥 심으려고 이렇게 뽑아버렸고요. 요것도 SP인데 요거는 그래도 조금 아랫입장을 훑어주니까 봐줄만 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예쁜 아이들이 또 많이 왔으니까 예쁜 아이들로 채워주고 싶어서 가장 못난 요 두 아이들을 제가 화분에서 뽑았답니다. 요 예쁜 화분에는 또 예쁜 다육이를 심어줘야죠. 자, 이렇게 핑크색과 하얀색 화분 준비했고요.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목이 너무 아프네요. 요거 포트에서 분리할게요. 흙은 쓰레기 봉투에 버려주고, 그리고 모래가 많이 섞인 흙이네요. 장갑이 너무 커. 장갑을 새로 주문을 했는데 너무 큰 거예요. 이게 라지 사이즈거든요. M 사이즈로 다시 주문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100컬레를 샀거든요. 100컬레를 샀는데 안 맞아. 너무 커. 그냥 저희 시골집 가지고 가서 풀 뽑을 때나 써야겠어요. 뭐 잘못 사면 저는 무조건 시골집에 갖다 둡니다. 시골집이 거의 창고예요. 그리고 에디슨 핀셋이 어디 갔지? 핀셋이 안 보인다. 오늘은 그냥 요 다이소 핀셋으로 털어주겠습니다. 하엽들 제거해주고, 제가 요즘 목이 너무 자주 아프다고 하니까 구독자님께서 작두콩차를 마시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소름 끼쳤던 게 저희 집에 작두콩차가 있는 걸 어찌 아시고? <laughs> 제가 함평에서 개인하우스를 하고 계시는 구독자님이 계시거든요. 친하게 지내는 언니인데 그 언니께서 저 가실 때마다 작두콩차를 그렇게 주셔요. 제가 한번 언니가 타주는 거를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언니가 그 뒤로 작두콩차를 항상 챙겨주셔요. 집에서 차 내려 마시라고 작두콩 말린 것을 항상 챙겨주시거든요. 그래서 그 구독자님 댓글 보고 제가 어젯밤에 작두콩차를 끓여놓은 게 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마신다고 하는 걸 깜빡했네요. 아, 예쁘다. 자, 얘는 털었고요. 자, 다음은 사두군생 SB입니다. 얼굴밥이 엄청 많죠? 이렇게 해도 한 포트에 2,000원이에요. 근데 이제 택배로 받아보는 것이라서 랜덤으로 오는 거라서 외두가 올 수도 있고 얼굴밥이 많은 군생이 올 수도 있는데 이천 가까이 사시는 분들이면 직접 매장을 방문하셔가지고 본인 마음에 드는 수형으로 쏙쏙 골라오시면 좋겠죠. 저는 초보 때는 외두를 정말 좋아했는데 그래서 매장을 가면 큰 트레이에 다육이들이 20개, 30개씩 꽂혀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저는 가장 얼굴 작은 사이즈의 묵은 외두 다육이만 골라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취향이 바뀌어가지고 얼굴밥이 많은 군생 다육이를 좋아해요. 얼굴 사이즈가 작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얼굴밥이 많은 게 저는 따글따글하니 예뻐 보이더라고요. 직접 매장을 방문하실 수 있으시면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본인이 마음에 드는 수형의 다육이를 골라서 박스에 담아가지고 가져오시면 더 안전하고 또 내가 마음에 드는 수형을 골랐기 때문에 더 만족도도 높고 얼마나 좋아요. 저도 그래서 초보 때는 일주일이 멀다 하고 정말 쉬는 날만 있으면 그렇게 집 근처 다육 매장들을 찾아다녔거든요. 지금은 워낙 유튜브에서 이제 실방에 들어가면 저렴하고 예쁜 다육이들을 많이 판매를 하시니까 요즘은 유튜브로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또 예전 같지 않아서 요즘은 실방 들어가면 똑같은 다육이라 해도 포트마다 번호를 다르게 붙여가지고 내가 찜한 수형의 다육이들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로 더 구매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는 맑은 색감이 나는 다육인데요. 원래 요게 자구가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떨어져 버렸습니다. 자, 요 예쁜 제가 좋아하는 페어리천사화분에 분갈이 해줄 거고요. 오늘은 흙이 없어서 흙을 보충을 해야겠습니다. 요거는 사박토인데 이렇게 오픈해 놓은 지가 오래돼서 많이 말랐어요. 그래서 처음에 사박토를 오픈했을 때 모습과는 많이 다르답니다. 제가 사용하는 흙은 요 사박토고요. 가벼운 배합토라고 해서 요게 7리터 한 봉지에 2만원입니다. 자꾸 요게 한 봉지에 몇 킬로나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여기는 마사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 가벼운 재료들로만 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키로수를 물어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키로수를 늘리려고 하면 마사를 많이 넣으면 돼요. 마사가 무겁기 때문에 마사를 많이 넣으면 되는데 이 사박토에는 마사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흙이라서 똑같은 용량의 흙이라 해도 무게가 월등히 가벼운 흙이에요. 어디 가서 이런 7리터짜리 다른 다육이 배합토 무게 달아보시면 한 5kg 그러게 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사박토는 이렇게 가벼운 재료들로만 배합이 된 흙이잖아요. 7리터여도 무게가 3.5kg 정도? 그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 아주 가볍죠. 자, 먼저 요 하얀색 화분의 배수층은 제가 분갈이 하면서 모아두었던 요 마감토로, 이거 뭐야? <laughs> 제가 마감토로 사용했었던 마사들을 모아둔 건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배수층으로 깔아주겠습니다. 자, 요 하얀 화분에 먼저 요 맑은 색감이 나는 SP 4두짜리를 심어줄게요. 자, 흙을 먼저 가득 채워주고요. 사박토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흙을 담고 나서 이렇게 쑥쑥이를 해가면서 흙 속에 있는 공극들을 없앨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또 이렇게 굳이 꾹꾹 누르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그거는 개인 분갈이 성향이고 오래된 습관에 따라서 <laughs> 이게 쉽게 받아들여 주시는 분들도 있고 좀 고치기가 힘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처럼. 자, 저는 10년을 이렇게 쑥쑥이를 해왔던 사람이라서 이게 하루아침에 고쳐지지는 않아요. 근데 저도 신경은 씁니다. 이렇게 쑥쑥 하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은 하는데 습관처럼 <laughs> 손이 먼저 움직인답니다. 앞에 작은 자구 이렇게 꽂아주면 분갈이 끝이죠. 그리고 작은 스푼으로 이렇게 좀 넘치는 흙들, 요런 흙들만 너무 위에다가 놓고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넘치는 흙들만 좀 눌러줄게요.
오늘 카메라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이 숟가락이 자꾸 선반에 지금 걸리적거려. 이렇게 똑똑똑 해주면 이 화분의 주변에 묻어있는 흙들이 화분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주고, 얘를 앞으로 해줄 걸 그랬나? 좀 얼굴이 뭔가 조금 마음이 불편하네요. 그리고 마감은 소림마사로 마감해 주겠습니다. 자, 이 맑은 색감의 SP 분갈이 끝났고요. 바로 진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자리가 있으니까. 그리고 요 핑크색 페어리천사 화분에 얘는 살짝 오렌지 색감이 나는 SP인데요. 얘가 물을 먹고 얼굴이 통통해지고 오렌지 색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얘도 흙을 먼저 가득 채워주고요. 흙을 가득 이렇게 고봉으로 채워줍니다. 쑥쑥이 안 해볼까요? 손이 근질근질하지만 <laughs> 쑥쑥이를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핀셋으로 뿌리를 잡고 그대로 쑥 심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핀셋만 빼줍니다. 넘치는 흙들은 이렇게 작은 숟가락으로 이렇게 가운데 목대 쪽으로 좀 몰아서 넣어주고요. 이 사박토가 굉장히 가벼운 흙이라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다육이를 먼저 심고 흙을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저처럼 이렇게 화분에 흙을 가득 채운 상태에서 다육이를 꽂아 심어 보세요. 정말 분갈이가 쉽답니다. 자, 요 SP도 분갈이 끝. 화분에 묻은 흙 좀 털어주고요.
자리로 놓고 앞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분갈이한 SP 2개 요 앞줄에 올려주었습니다. 여기 있는 다육이들 대부분이 이천 하늘아래 정원에서 온 SP들이고요. 이 선반 한 칸에 제가 페어리천사 화분들로만 이렇게 35개를 진열해 놓고 사용하고 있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군데군데 이름이 있는 이런 다육이들도 섞여 있긴 하는데요. 대부분이 SP들이랍니다. 또 오늘 분갈이해준 다육이라고 요 SP들이 가장 생기가 있어 보이고 예뻐 보이네요. 자, 요 옆에도 요거 다 SP입니다. 너무 예쁘죠? 저 뒤에도 SP고 저기 뒤에 천궁 하나 빼고 나머지 다 SP입니다. 이 옆에는 뭐 키스키스도 있고 송충도 있고 에보니, 뭐 샤키노 요런 애들이 있고요. 여기 살짝 지금 햇볕이 들어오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 그늘진 거. 요거는 다부님 키핑장에서 왔던 뭐지? 스릴러펄. 너무 예쁘죠? 오늘은 이렇게 이천 하늘아래 정원에서 왔던 SP들 제가 요 좋아하는 화분에 분갈이 해주었습니다. 오늘 분갈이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